먹어야지.
뜨거워? <laughs> 이거 줄기 한번 이거 이거 대공 대공 잡숴봐요.
음.
어 지금 어, 그냥 씹어 잡숴봐.
어, 또 단데?
단맛 나죠?
예.
거기서도 마늘맛 나지 않아요?
예, 마늘 맛도 나고.
음.
알일 줄 알았는데 달아. 이 대공도 알일 줄 알았는데 다네요, 생각보다.
이게 그 토종명이나물이라고 오대산종이에요. 그냥 울릉도종하고는 맛이 틀려요.
이, 이것도 먹는 거예요?
네네.
음.
꽃몽오리 꽃대도 다 잡수면 돼요.
음. 다 먹는 거래.
네.
음.
뭐 안 찍어 먹고?
아, 그냥 잡숴도 괜찮아요.
그냥 먹어봐.
그냥 씹으면 그 마늘 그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안 매워, 안 매워.
다른 어, 초장이나 그냥 된장 안 찍어도.
음.
뭐야?
근데 명이나물이 이게 똑같은 명이나물이 아니고 두 가지 종류가 있단 말이에요.
아,
우리나라 지금.
아,
울릉도종, 오대산종 두 가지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거는 오대산종이라는 거예요.
음.
오대산종은 이게 대궁이 붉은 것도 있고 잎이 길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울릉도종하고 잎이 틀리죠? 시장에서 보는 명이나물하고, 예.
예, 예.
그래서 그 맛도 틀려요. 모양도 틀리지만 맛도 얘가 더 마늘 맛이 더 많이 나요.
음,
그 이거는 뭐 육종이라고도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데 이게 육지에서 이제 있던 거라 고산지방, 지리산이나 뭐 이런 가리왕산 뭐 이렇게 오대산 이렇게 높은 지역에서 자생하던 명이나물, 산마늘, 산마늘이라고도 하고 명이나물이요.
음, 음. 잠깐만. 예, 예.
예, 근데 이제 시중에 지금 많이 나오는 거는 울릉도 종이에요. 울릉도 종을 어, 갖다가 이제 여기서 번식한 거예요.
음,
시장에 많이 나는 거 그거는 울릉도종을 여기 이제 육지에서 갖다가 심으니까 너무 잘 되잖아요.
그렇죠.
예, 막 이렇게 기후도 맞고 그래서 되게 지금 막 울릉도종 엄청 많이 해요 사람들이. 그래갖고 가격도 엄청 다운됐어요. 근데 그대 그래가지고 우리 것도 비싸게 받으면 또 부담스러워 하시니까 내가 비싸게도 못 받고 어쨌든 제가 유튜브 해가지고 다 없어서 못 팔았어요. 없어서.
아니, 뭐.
어, 싸게 하니까 막 어, 전화가 엄청 오더라고요.
음.
시장 하셔가지고 그죠? 너무 늦어서 점심에.
생각보다 좀 늦게 그려서 <laughs> 저희가 민폐 아닌가 생각해가지고.
응, 너무 늦어서. 이리 예?
아니, 너무 늦어서 민폐
너무 늦어가지고.
아니 아니요.
끼치는 거 아닌가 싶어.
우리 그때 점심 먹고 이제 그 사람들 지금 점심 먹고 난 거예요.
원래 못해도 아무리 늦어도 한 시에 와야지였는데 계속 늦게 오셔.
응, 아유 뭐 길이 막히는데 어떻게 멀리서 오시니까.
그리고 지금 연휴라 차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연휴라 연휴라서 어딜 가도 차들이 많아요. 초장 더 드릴까요? 여기 초, 초장.
아니, 아니.
두릅도 막 그냥 뭐 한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되는 것도 제가 삶은 거예요, 그게.
아, 이게요?
예, 예. 어, 근데도 커도 연하죠.
음.
이거 큰 두릅 잡숴봐. 그것도 이게 딱딱하지가 않고 향이, 큰 게 향이 더 잘 나요. 두릅이. 큰 두릅이 오히려 더 식감도 좋고 더 맛있어. 조그만한 거보다. 아니, 갔더니 뭐 알맞을 때 딸 시간이 없어. 엄청 크더라고. 그래서 그냥 따가지고 내가 데쳤지. 이렇게 명이나물을 이렇게 겉절이도 해서 먹고 새콤달콤.
네.
예, 이게 살짝 저 뭐야 끓는 물에 데쳐도 먹고, 예, 그래도 돼요.
데쳐서. 아.
아가 어디가?